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서는 보컬 사운드와 반주가 조금 더 잘 어우러질 수 있게 해주는 테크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반주와 보컬을 이제 믹싱을 하다 보면 가끔씩 보컬 사운드가 뭔가 반주에 잘 묻지 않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사실 이번 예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효과가 잘 듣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은 쉽게 놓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을 하는 혹은 만들어가는 수많은 테크닉들이 그렇게 막 확 멋있어지고 확 뭔가 마법처럼 생기는 것들이 아니라 조그마한 조그마한 그런 것들이 모여서 하나의 사운드를 만들어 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자그마한 어떻게 보면 효과가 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테크닉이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배워보시고 여러분들의 트랙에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노래를 한 소절을 한번 들어보고 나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노래는 1415의 Dear X라는 앨범에 수록이 되어 있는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이라는 곡입니다. 한번 이 부분만 한번 들어볼게요.
있잖아, 우린 서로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유성을 보면서 내가 빌었던 소원 중 하나야. 우리가 보는 세상은 이제는 많이 달라질 거야.
굉장히 달달하고 예쁜 노래죠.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그 <laughs> 소리를 기억하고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이 리버브 3개의 채널을 한번 꺼볼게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잖아, 우린 서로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유성을 보면서 내가 빌었던 소원 중 하나야.
자, 잘 들어보시면은 이제는 보컬 사운드와 반주가 뭔가 약간 동떨어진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갑자기 리버브가 확 빠지거나 뭔가 공간감이 확 사라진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채널들이, 리버브 채널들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확실히 큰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제가 이 리버브 채널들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만약에 리버브를 하나를 사용해서 좀 공간감이 큰 리버브를 좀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리버브가 많이 있다는 것이 티가 나고, 그런 것들이 아티스트가 원하지 않을 때는 뭔가 리버브가 없는 것처럼 그렇지만 있게 그 사이사이를 공간감을 채워주는 느낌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3개의 리버브를 만들어 놓았어요. 그 첫 번째로는 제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Oxford reverb를 이용하여서 약간의 짧은 그런 리버브를 만들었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서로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약간 chamber reverb 같은 소리가 지금 들리죠? 그 다음에는 이 Altiverb를 이용해서 EMT plate reverb 소리를 한번 넣어봤는데요. 굉장히 reverb time이 긴 편인데 뭔가 이 지금 우리가 듣는 레벨상으로는 제가 reverb를 5.2초라고 해놨네요. 근데 그러니까 뭐랄까 5.2초처럼 길진 않지만 그리고 그렇다고 존재감이 확 있는 것이 아니어서 이 앞에 있는 친구가 좀 끌게 길어주는 걸 못했다면 이 두 개를 합쳐서 reverb를 제가 만든 것이죠. 첫 번째 친구 같은 건 그 초기에 그런 reverb를 만들어주고 두 번째 친구 같은 경우는 티가 안 나게 살짝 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친구만 잘 들어보고 두 번째 친구를 같이 들어볼게요.
있잖아, 우리 서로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있잖아, 우리 서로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맞죠? 그래서 첫 번째 친구가 부족한 약간 high를 얘가 두 번째에서 보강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갤럭시 Universal Audio의 Galaxy plugin tape echo를 통해서 새로운 또 delay 같은 사운드를 만들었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있잖아, 우리 서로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약간 그런 delay라기보다는 에코 만 하는 그런 <laughs> 에코 소리를 제가 지금 만들어서 세 가지를 같이 만들었는데요. 세 가지 같이 들어볼게요. 이번엔
있잖아, 우리 서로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이 소리를 보컬 오리지널 보컬 소리와 같이 듣게 되면
있잖아, 우리 서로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자, 이번엔 같은 부분을 제가 reverb 다 같이 트랙과 듣는데 reverb를 껐다가 reverb를 켜볼게요.
있잖아, 우리 서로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reverb를 켜고
있잖아, 우리 서로 평범한 사랑을 하겠지만. 유성을 보면서 내가 빌었던 소원 중 하나야.
꺼볼게요.
우리가 보는 세상은 이제는 많이 달라질 거야.
킬게요.
밤하늘의 별이 이렇게 많았었나.
맞죠? 이거 리버브를 끄게 되면 별거 아닌 것 같고 레벨도 굉장히 낮은 것 같지만 끄는 순간 갑자기 보컬 사운드가 반주와 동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뭔가 보컬 사운드를 조금 더 따스하게 만들어주고 좀 더 꽉 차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것이 제가 주로 하나의 리버브를 사용하기보다는 여러 개의 리버브에서 제가 원하는 부분들만을, 예를 들어서 지금 Altiverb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 EQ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로우와 하이를 많이 깎아주고 제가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남겨서 이 첫 번째 Oxford reverb가 가지고 있지 않았던 그런 사운드를 두 개를 합치고 마지막으로 이 Galaxy Echo를 사용해서 원하는 사운드를 한 번 더 이게 융합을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리버브를 사용하기보다는 다양한 리버브를 섞어서 자신만의 리버브를 만드는, 그리고 그렇게 만든 리버브를 가지고 보컬 사운드가 반주와 좀 더 잘 묻게 해주는 그런 테크닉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서는 알아보았습니다.